그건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그뜻 강좌 일흔여섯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칠십육 강의 제목은 사무엘 귀신이 진짜 나타났을까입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 보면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죽은 사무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실제로 사무엘이 나타나는 것 같고 또 사무엘과 사울이 대화하는 것 같은 장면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사람들은 진짜로 죽은 사무엘이 나타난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 성경 안에서 죽은 사람이 다시 나타나서 사람과 접촉하는 그런 모습은 거의 발견할 수 없습니다. 물론 신약에서 많은 귀신들이 나오지 않냐 하는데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사울은 사무엘이 죽었을 때 뭔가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좀 거룩해 보려는 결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삼 절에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었다. 그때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신접한 자, 박수, 이 박수라고 번역을 했는데 남성명사라서 박수라고 번역을 했지만 신접한 자도 남성명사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이십팔 장 본문에는 신접한 여인이 나오니까 남녀 성별을 이렇게 따로 나눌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당이지요. 우리나라는 박수 그러면 남자 무당을 일컫는 거거든요. 근데 무당이지요. 그러니까 신접한 자와 무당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다. 이 신접한 자, 히브리어로 오브라 그러는데요. 이 오브는 necromancer, 그러니까 죽은 사람과 접촉하는 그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무당, 박수라고 번역된 이 무당들은 이더온이라는 이 용어는 뭔가 영과 친밀한 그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거의 같은 의미들이지요. 죽은 사람과 죽은 귀신이라 그러죠. 우리나라에서는 자주 접촉하는. 그래서 그들을 통해 뭔가 정보를 얻고 점을 치고 미래를 예언하고 과거를 마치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뭐 우리나라에 지금도 많이 있고 온 세계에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존재하지요. 여하튼 그런 존재를 하나님이 절대 접촉하지 말고 그런 존재와 인생사를 의논하거나 의지하거나, 우리가 흔하게 요즘 점치고 무슨 타로점이 어쩌고 뭐가 어쩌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많은 가운데 있어서 크리스찬들도 별로 경계를 안 하지만 성경은 이걸 굉장한 죄로 규정합니다. 무시무시한 죄입니다. 그 죄로 하나님 앞에 가나안 백성들이 다 멸망하고 쫓겨나고 죽임을 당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울이 사무엘이 죽으니까 정신적인 지주 예언자가 죽으시니까 마음에 겁이 나니까 하나님 앞에 좀 잘 보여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그 신접한 자와 무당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는 결단을 한 겁니다. 하지만 곧이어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수넴의 진을 치니까 사울이 이제 급박한 마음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 테스트를 하시는 거죠. 네가 진실로 결단하고 무당들을 내쫓았느냐, 그리고 끝까지 나에게 매달리겠느냐, 그걸 보신 거죠. 여러분, 우리 기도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리죠. 예수 믿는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하지만 응답이 조금만 지체해도 금방 다른 세상적인 방법들을 찾아 헤매지요. 이 사울에게도 지금 대답하지 아니하셨다 했지만 별로 긴 시간이 흐른 건 아닙니다. 근데 사울은 그걸 못 참고 바로 칠 절에 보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그러니까 자기가 결단하고 내쫓은 그 개가 토한 곳으로 다시 돌아가듯이 다시 무당을 찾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렇게 간단하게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하는 걸 보면 평소 사울이 얼마나 무속적이고 점치는 일을 좋아하고 했는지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엔돌에 있는 신접한 여인을 이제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우리가 아는 그 본문을 쭉 보면 사무엘이 땅에서 올라오는 장면이 나오고 사무엘과 사울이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은 사무엘이 진짜 나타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본문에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요, 사울이 사무엘을 직접 눈으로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십이 절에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쳤다. 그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십삼 절에 사울이 뭐라 그럽니까? 내가 무엇을 보았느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사무엘의 무슨 영혼이 휙 나타나서 사울 앞에 그런 장면이 없어요. 사무엘이 나타난 것처럼 사무엘을 본 것처럼 행동하는 것은 그 무당입니다. 흔히 무당들이 하는 겁니다. 드디어 시아버지 귀신이 왔다 그러고는 시아버지 목소리 흉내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시아버지가 땅에서 무슨 유령처럼 나타나는 그런 일은 없지요. 근데 그런 무당의 자리와 똑같은 자리가 지금 연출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사무엘 귀신이 나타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다만 무당이, 그 신접한 여인이 내가 지금 사무엘 귀신을 봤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오셨네, 오셨네. 그리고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어디서나 신접한 무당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 땅에 대고 땅에 얼굴을 댔어요. 그리고는 대화를 시작합니다. 사무엘과. 그리고는 마지막에 보면요. 이른바 그 사무엘 귀신이 사울에게 나쁜 소식을 전하니까 이 대화의 끝이 뭐냐면요. 이십 절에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려졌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머리를 들고 사무엘을 찾은 적도 없고 계속 머리를 땅에 대고 있는 상태에서 대화를 한답시고 하다가 어떻게 된 겁니까? 머리를 한 번도 들지 않고는 마지막 대화에서는 땅에 완전히 엎드려 풀썩 쓰러진 겁니다. 절하는 자세에서 풀썩 이제 배가 땅에 닿은 거죠. 그러면 사무엘 모습은 나타나지도 않아요. 사울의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그러면 여기 나오는 이 대화들은 누구의 목소리를 통해서 사울의 귀에 들어갔겠습니까? 그 시아버지 귀신 들어오면 시아버지 목소리 흉내내는 건 무당이잖아요. 여기 나오는 대사들이 다 신접한 여인에 의해서 그 입을 통해서 나온 이야기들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무당들이 원래 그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야기들을, 사무엘이 한 이야기들을 보면 이게 전부 다 이미 사무엘이 이 땅에서 사울에게 예언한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 여인이 사무엘이 땅에서 올라오는 걸 보았다 그러거든요. 이 땅이라는 건 지옥을 의미합니다. 만약 사무엘이 온다고 해도 사무엘이 땅에서 올라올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나사로가 죽었을 때 나사로는 위쪽에 있는 아브라함의 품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부자는 음부에서 눈을 들어서 나사로를 봅니다. 그러니까 부자는 아래쪽에 있고 나사로는 하늘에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 사무엘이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이십니까? 그 사무엘이 땅 밑에 계실 리가 없죠. 거기서 나올 이유가 없어요. 그런 차원에서 땅에서 사무엘의 영이 올라왔다는 이 고백부터 성경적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뭐라고 말을 하면서 이야기를 맺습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 속에 있는 사무엘이라는 이미지도 말이 안 되고 죄인된 사울과 그 아들들이, 물론 요나단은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겠죠. 많은 여하튼 사울이 죽어서 사무엘이 있는 곳에 갈, 둘이 서로 만날 이유는 없지요. 물론 이거는 구약하시는 분들은 이제 구약적인 차원에서 구약에는 천국과 지옥 이런 개념이 없다 뭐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지만 우리 성경 전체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이 성경 전체를 통합적으로 생각할 때 기독교인의 마인드로는 여기서 많은 모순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신접한 여인이 말 그대로 지금도 존재하는 신접한 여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 아주 무당 전문가가 계세요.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서정범 교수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수십 년, 거의 일생을 바쳐서 수천 명의 무당들을 만나고 연구하신 분인데, 이분의 결론이 뭐냐면 이 무당들이 실제로 귀신을 만나고 보는 사람이 아니라 인간 속에 있는 어떤 생존 본능, 아주 원시시대부터 있던 그 생존 본능이 남다르게 발달해서 타인의 정보를 읽는 능력이 있다. 그 기가 이제 워낙 세니까, 서정범 교수의 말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자기 자신까지도 잠재의식 속에서 실제로 어떤 걸 보는 걸로 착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서정범 교수 말은 실제 귀신과 접촉하는 사람은 없는데 이제 남의 정보를 잘 읽어서, 그래서 미래를 맞추는 경우는 거의 없고 그 사람의 과거는 놀랄 만큼 맞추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 근데 그 무당들이 자신 속에 있는 그 능력으로 자기 자신들도 귀신과 접촉을 해서 그걸 정보를 알아낸다고 착각을 한다는 거죠. 저는 서정범 교수의 말이 백 퍼센트는 아니라도 굉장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현재 이십팔 장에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 나타난 신접하는 사무엘 귀신을 만나는 것 같은 이 장면은 일단 그 당시 상황으로 보면 우리가 흔히 아는 어떤 무당의 무당질, 이십팔 장 팔 절에 보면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올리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신접한 술법이죠. 그러니까 귀신과 접촉하는 것 같은 형태의 술법을 부릴 줄 아는 여인이 지금 여기서도 사무엘을 실제로 불러 올린 것 같은 연기를 한 거죠. 물론 그 연기가 거짓된 연기라기보다는 자기 자신도 착각하는, 평생 그렇게 살아오니까요. 무당들은 그런 종류의 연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이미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은 온 이스라엘이 다 아는 일이고, 그리고 이미 주어진 예언들이 있었고, 그러니까 이 여인도 무의식 중에 사무엘 귀신을 연기하지만 이미 사울에게 주어진 그 저주의 말을 다시 반복을 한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무당이 실제로 죽은 자들과 접하는 네크로맨서이다, 이런 이야기가 성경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여기 나오는 이 여인도 자기의 눈으로 보고 자기의 입으로 연기한 것을 사무엘에게 시연하고 있다는 걸 제가 지금 밝혀드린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렇게 귀신과 직접 접한다, 그러니까 죽은 자와 직접 접한다, 이런 개념, 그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그런 일은 없으니까요. 죽은 자가 이 땅에 나타나는 경우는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신접한 어떤 술법, 이 땅에서 죽은 자와 만나서라도 죽은 귀신과 대화를 해서라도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 그 마음 자체가 하나님 앞에 가증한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마음 자체가 바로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되기 때문에 그 자체로 하나님 앞에 멸망할 죄가 되는 겁니다. 특히 예수 믿는 사람이, 신앙을 가진 사람이 이 땅에서 어떤 일이 잘 안 풀리고 답답하고 사울처럼 컬컬하고 이래가지고 저 신접한 누구를 찾아가서 저 죽음의 세계와 접촉을 해서라도 뭔가 해결점을 찾아서, 그게 결국 뭡니까? 잘 되겠다는 거잖아요. 이 땅에서 잘 돼 보겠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진다면 그건 하나님 앞에 사악하고 가증하고 더러운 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마 여러분 중에 이렇게 물으실 분이 계실지 몰라요. 그러면 신약에 나오는 수많은 귀신들은 뭐냐? 일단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신약에 나오는 귀신과 죽은 사람의 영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번역을 잘못한 거라고 저는 결론을 내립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 귀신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대표적인 게 다이모니온입니다. 다이모니온, 데몬입니다. 데몬. 영어로는 데몬 혹은 데빌이라고 하죠. 성경에 총 육십세 번 나오죠. 다이모니조마이라는 말도 열세 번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동사입니다. 귀신 들리다. 이걸 귀신이라고 번역한 것 자체가 잘못됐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 귀신 그러면 죽은 사람의 영을 누구나 그렇게 먼저 떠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을 쓰면 안 돼요. 악마라고 번역할 수 있겠죠. 이게 또 왜 문제냐면요. 성경에 보면 더러운 귀신이라는 표현이 복음서에 꽤 많이 나옵니다. 스물한 번 나와요. 우리 개역 개정에 보면. 근데 이때 더러운 귀신은 프뉴마 아카타르토스라는 말인데요. 더러운 영입니다. 프뉴마 아시죠? 프뉴마. 그게 영이에요. 더러운 영을 굳이 왜 더러운 귀신이라고 표현을 해가지고 아까 다이모니온도 귀신이라고 하고 프뉴마 아카타르토스도 더러운 귀신이라고 번역해서 둘이 겹치게 만드는데 둘 다 귀신 그러면 죽은 사람 생각나는데 죽은 사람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데몬, 데빌. 예수님도 복음서에 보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바리새인들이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귀신도 죽은 자와 아무 관련이 없는 귀신이에요. 바알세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탄이에요. 사탄, 가장 꼭대기에 있는. 근데 그 사탄이 사탄의 졸개들과의 관계를 굳이 귀신이라고 번역하니까 다이모니온인데, 데빌들인데, 그거를 그렇게 번역하니까 마치 죽은 자의 귀신이 사람에게 들어와서 뭐 해코지를 하는 것 같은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때 뭐라고 답변을 하시냐면요. 다이모니온을 다이모니온의 왕 바알제불에 힘입어서 내쫓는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사탄이 어찌 사탄을 내쫓냐. 사탄이 사탄을 내어 쫓으면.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다 이게 그 사탄이라는 테두리 안에 들어있는 존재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이 죽은 자의 영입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다 이게 악한 영들, 악한 무리들을 의미하는데 이걸 우리 한국 성경이 다 귀신이라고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런 폐해가 나온 거예요. 특히 더러운 귀신이라고 표현된 프뉴마 아카타르토스는 사실은 뭐와 딱 대조되는 말입니다. 프뉴마 하기오스 뭡니까? 성령입니다. 거룩한 영. 성령이 거룩한 영이잖아요. 거룩한 영과 반대되는 세력. 그게 프뉴마 아카타르토스인데, 그럼 악령이라고 표현하는 게 제일 좋은데, 악마라고 하는 게 좋은데, 이걸 굳이 더러운 귀신이라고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런 폐해가 생겨서, 그래서 우리나라에 대표적으로 머리가 부족해가지고 이단이 되었는데 어마어마한 교회를 이룬 가짜 목사들이 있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귀신론의 대가, 귀신론의 대부가 있습니다. 김기동이라는 사람인데 얼마 전에 죽었죠. 이 사람 때문에 우리나라에 수많은 귀신론이 퍼뜨려졌거든요. 이 사람은 뭘 주장하냐면 귀신은 불신자가 죽은 영혼이다. 그리고 그들이 모든 질병의 원인이다. 그래서 병 걸리면 귀신 내쫓아야 된다. 그 이론을 펼쳤는데 우리나라에요, 알게 모르게 수많은 사람들이 베레아 아카데미라 그러죠. 베레아라는 참 좋은 표현을 그쪽에서 가져가 버려가지고 베레아 그러면 이상하게 돼버렸는데, 여하튼 이 베레아 아카데미를 통해서 많은 귀신론자들이 나왔습니다. 정통 보수교단에 계신다는 분들 중에도 거기서 공부하셨던 분들이 꽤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죽은 자의 귀신과 싸우고 그걸 내쫓으신 게 아니에요. 악한 세력, 악한 영에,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악한 결과가 악한 영에서 온 거잖아요. 사탄에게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싸움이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는 건데 그걸 귀신 그래버리니까 우리 속에 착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 김기동 목사가 대표적으로 본인이 착각하고 쓴 거죠. 본인이 착각하고 내세우는 구절이 고린도전서 십 장 십구 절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걸 갖다가 이방인이 귀신 제사를 드린다. 우리나라는 아주 익숙한 거잖아요. 죽은 자에게 제사를 드리는 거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귀신이 죽은 자라는 것처럼 이 말장난을 하는 거죠. 그러나 여기 나오는 귀신이 뭐겠습니까? 다이모니온입니다. 죽은 사람의 영이 아니라 악령, 악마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작이 뭡니까? 바울이 지금 뭘 설명하려고 이 얘기를 합니까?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우상 제사 드리고 우상 제물 드리는 거를 마치 지금 우리가 죽은 사람에게 제사 드리는 것과 비슷한 걸로 이 연관을 시켜 가지고 귀신이라는 존재를 죽은 자다, 이런 식으로 풀어나간 것. 그게 이렇게 한국교회에 큰 폐해를 남긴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요, 뭔가 음험하고 무슨 저쪽 어떤 보이지 않는 세상의 어떤 사악한 기운, 죽은 자들의 힘을 빌리는 것, 이런 어떤 그 사술들이죠. 그런 사술들을 접하고 싶은 마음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이 온 천지 만물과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앞에 그게 불경하고 악한 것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우상 숭배하는 것은 악마에게 제사하는 거다. 악마에게 의지하려는 거다. 악마의 힘을 빌려서라도 이 땅에서 잘 살려고 하는 게 그게 제정신이냐. 그러니까 나는 너희가 악마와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그 얘기입니다. 악한 영, 악한 사탄의 무리들, 그 사탄에게 속한 그 힘을 내 삶의 어떤 윤택함을 위해 사용하려고 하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사악한 것인 걸 이 바울이 지금 강조해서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즉 악마와 사탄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우상, 악마, 그 우리나라 번역의 귀신, 사탄이 다 같은 더러운 영들이죠. 그 성령의 사람들이 어떻게 더러운 영과 연합할 수 있겠느냐, 그겁니다. 제가 왜 이 연말에 이걸 강조하는지 여러분 좀 느낌이 오십니까? 굉장히 많은 크리스찬들이 사울의 길을 걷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죠. 그러다가 뭔 일이 좀 안 되면 점집을 찾고 무당을 찾는 크리스찬들이 굉장히 많대요. 그럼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은 속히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그 길로 가면 안 됩니다. 역대기서에 보면요, 역대상 십 절에 보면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 다음 중요한 말씀이 합니다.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여러분 여기서 뭘 할 수 있습니까? 사울이 그 응답 없음을 무릅쓰고 계속 하나님께 매달렸으면 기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곧장 신접한 자에게 가르침을 청하였기 때문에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끝까지 강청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으면 사실 사무엘상 이십팔 장은 사울에게 있어서 마지막 테스트면서 동시에 그에게 기회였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회를 잠시도 견디지 못하고 한번 기도해보고 응답이 없다고 곧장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이런 불경한 일을 저지른 그 마음. 그러니까 사무엘상 이십팔 장이 보여주는 거는 사무엘 귀신이 나타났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그건 일반 무당들이 하는 짓거리를 그냥 보여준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의 가르침을 받으려고 했던 그 자세가 이게 진짜 죄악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시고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주셨다. 그렇게 역대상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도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그러니까 이 일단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아까 사울이 신접한 여인의 가르침을 따랐다 그랬죠. 귀신의 가르침을 따랐다. 이 귀신은 누구겠습니까? 다이모니온이죠. 그러니까 악마의 가르침을 따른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는 잘 되고 싶은, 이 땅에서 번영하고 싶은 마음이 지독하다 보니까 하나님도 섬겨보고 하나님한테서 효력이 안 나오면 악마의 가르침도 따르고 미혹하는 신접하는 무당도 찾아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든지 자기가 잘 되는 방향을 이쪽에서도 저쪽에서도 얻으려고 하는 이 양심이 화인 맞은 사람들이죠. 신명기 십팔 장 구 절부터 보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라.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내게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크리스찬들 중에 행여라도 저 신문에 나오는 오늘의 운세 이런 것도 보지 마십시오. 재미로라도 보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시는 큰 죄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특히 연말 이제 신년 이때 무슨 토정 비결이니 주역이니 뭐 이런 말들이 주변에서 많이 나오고, 오늘의 운세를 보자, 올해의 운세를 보자. 그런데 조금이라도 흥미를 가진 크리스찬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죽이셔도 하나님이시요, 살리셔도 하나님이시요, 살아서도 하나님께 영광이요, 죽으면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과 사니 영광이요, 사업이 잘 돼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업이 못 돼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건강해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건강치 않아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런 자세로 여러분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